오늘은 전성기 손흥민이 2-4-2 시즌 레알에서 뛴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보자. 먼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우리의 대흥민, 능력치는 역대 최고 어빌 173을 받았던 FM 2023 초기 버전을 참고했고, FM 특성상 양발이 큰 어빌을 잡아먹는 것을 감안하면 사실 마냥 마음에 드는 분배는 아니지만 이대로 진행하기로 했다. 또한 FM의 소니는 스트라이커와 좌윙이 주 포지션인데 그 자리엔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있어서 어려움이 예상되고, 오른쪽에도 호드리고가 있기 때문에 빡센 경쟁이 예상된다. 또한 요즘 현실과 달리 FM에서의 레알은 최강 수준이기 때문에 아무리 전성기 소니라도 쉽지 않은 시즌이 예상되지만, 고무적인 건 언론에선 손톱의 좌빈 우바페를 베스트로 꼽았고 안첼로티의 역습 전술과도 좋은 시너지를 발휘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레알로 이적한 전성기 소니의 시즌을 지켜보자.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 먼저 레알은 소니 영입 기념으로 한국 투어를 찾았고, 소니는 교체로 두 경기를 소화하며 프리시즌을 보냈다. 또 이번엔 이적 시장을 딱히 막아두지 않고 진행했는데 손흥민 영입으로 어떤 선수가 튕겨나갈지도 궁금해서였다. 그 결과 브라힘 디아스가 시즌 시작 전 뮌헨으로 팔려갔는데 레알이나 뮌헨이나 경쟁 빡센 곳을 골라서 떠났다. 그리고 마침내 시즌 첫 경기 라스팔마스전이 찾아왔고, 손흥민은 음바페와 투톱을 이뤄 데뷔전에서 선발로 나섰다. 레알의 12번을 달고 등장한 손흥민. 손바페는 계속해서 공격을 이끌어갔고 후반 3분 음바페의 패스를 받아 데뷔골까지 기록하는 소니. 확실히 흰색이라 그런지 딱히 이질감은 없는 유니폼. 소니스러운 이 골은 그대로 결승골로 연결되었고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데뷔골을 기록하며 시즌을 시작했다. 이후 아탈란타와의 슈퍼컵 결승에선 교체로 무대를 밟았고 2대0 승리로 시즌 초반부터 6관을 차지했다. 같은 흰색이지만 차원이 다른 클럽 파워. 리그 2라운드에서도 뒤늦게 교체로 출장한 손흥민은 68분에 터진 발베르데의 골로 편안한 승리를 맛봤다. 3라운드도 호드리고에 밀려 뒤늦게 교체로 출장했지만 이미 2대0으로 앞서던 상황에서 92분 쐐기골과 함께 시즌 2호 골을 기록했다. 그렇게 시즌 첫 달을 전승으로 보내게 되었고 선발 한 경기 교체 3경기를 뛰면서 두 골로 스타트했다. 나쁘진 않지만 빡센 경쟁이 조금 걱정도 되는 상황. 이후 4, 5라운드에서도 교체 출장에 그쳤고 챔스 첫 경기에서도 끝자락에 투입되면서 아쉬움을 이어갔다. 이어지는 리그 6라운드에선 톱으로 선발 출장했고 발베르데의 빠따로 가볍게 앞서 나가는 황알. 모처럼의 선발 기회에 소니도 골 사냥에 나섰고 아쉽게 골대를 맞추며 찬스가 무산되기도 했지만 코너키커로 나서며 추아메니의 골을 어시했다. 그렇게 6라운드 승리에 공헌한 손흥민은 7라운드 세비야 원정에서도 손톱으로 나섰고 0대0 상황에서 후반 5분 역습 찬스를 맞이했다. 빠르게 복귀한 수비수들을 피해 사이드로 빠지는 소니.
그렇게 알라바의 결승골을 어시하는 데 성공하면서 두 경기 연속 나선 선발 경기에서 연속 어시를 챙겼다. 7라운드 빌바오전에선 다시 교체로 투입됐는데 이미 4대0으로 크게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 선배 모드리치와의 합작골로 시즌 3호 골을 기록했다. 시즌 초반 출발이 좋은 자유계약 2인방. 새삼 레알은 자유계약으로 선수도 잘 데려오는데 맨유팬 입장에선 한숨이 푹푹 나오는 현실과 더불어서 요즘은 안토니가 1,500억에 거래될 정도로 물가가 올랐는데 이런 상황에 형님들 주머니 사정 든든하게 꿀팁 하나 드리겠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한 푼도 못 받고 손해인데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최대 128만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정수기 최대 30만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을 설치 당일 입금해주고 약정 끝나는 3년마다 바꾸기만 해도 꼬박꼬박 돈을 받을 수 있는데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이니 못 받으면 나만 손해보는 거다. 거기다 신용카드 쓰는 형님들은 더 좋은 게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인기카드 혜택을 한눈에 비교 신청 가능하고 현금 캐시백도 최대 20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 참고로 아정당 형님들은 전국 가입자 수 1위로 가입수당도 제일 많아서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120%를 보상해주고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도 가능하다. 홈서비스 전문기업답게 이사 청소로도 유명한데 본사에서 100% 보장하는 본사 책임자는 물론이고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가능하니 꼭 한번 이용해보시길 추천드린다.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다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다시 소니로 돌아와서 챔스에선 모드리치를 대신해 투입됐고 전반 40분 벨링엄의 골을 어시하면서 시작했다. 그러나 후반 3분 다시 동점을 만드는 잘츠부르크, 후반 25분 프리킥까지 도맡은 손흥민의 공격, 그리고 다시 앞서가는 득점을 기록하는 손흥민. 종료 직전엔 멀티골까지 기록하면서 이 골 1어시로 서서히 존재감을 발휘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기세를 타고 선발로 나온 헤타페전에선 침묵했고 이후 다시 교체 출장으로 두 경기를 보내는 소니. 11라운드 엘크에선 2대1로 뒤진 상황에서 교체로 투입됐고 리디거의 롱패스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79분 극적인 동점골을 뽑아내기도 했다. 그러나 종료 직전 더영의 원더골이 터지면서 골도 기록한 엘클에서 시즌 첫 패배를 맛보는 소니. 그 결과 팀은 11라운드 기준 2위에 올랐고 손흥민은 총 15경기에서 6골 3어시를 기록했는데 교체 비율이 높은 부분은 아쉽지만 준수한 스탯을 기록했다. 그런데 음바페가 11월 첫날 부상으로 5주 아웃을 당했고 덕분에 소니는 톱으로 주전 자리를 꿰차면서 11월 5경기에서 4선발 1교체로 활약했고 챔스 벤피카전에서 선제골로 4대1 승리를 기여했다. 이후 마드리드 더비에선 침묵하며 패배를 막지 못했지만 베티스전에서 모드리치와 기가 막힌 합작골을 만들었고 잠시 후엔 알라바의 헤더골까지 어시하면서 1골 1어시로 팀의 5대0 대승을 이끌어냈다. 음바페 복귀 후엔 다시 교체로 돌아가는 모습이 나왔지만 12월 들어서는 호드리고를 밀어내기 시작했고 기대에 부응해내면서 출장 시간과 스탯을 늘려갔다. 특히 음바페와 좋은 호흡을 보이며 골수를 추가했고 마요르카와의 스페인 슈퍼컵 준결승에서 선제골이자 결승골을 기록하면서 팀을 결승으로 이끌었다. 슈퍼컵 결승은 엘클라시코로 성사되었고 1분도 안 돼서 터진 호드리고의 선제골과 전반 30분에 터진 레비의 골로 1대1이 된 상황. 그리고 바로 1분 뒤 추가골을 기록하는 대흥민. 이후 더용의 골로 다시 동점이 된 경기는 88분 레알의 극적인 결승골이 터지면서 소니는 준결승 결승 득점으로 슈퍼컵 트로피까지 차지하게 됐다. 그렇게 두 개의 슈퍼컵 트로피를 차지하는 대흥민. 이후 리그 알라베스 원정에서도 득점을 기록했고 셀타비고 원정에선 비닐의 골을 어시하기도 했다. 그렇게 12월 1월에만 11경기에 출장해 5골 1어시를 기록했고 총 31경기에서 13골 6어시로 20스탯을 코앞에 두게 됐다. 팀은 챔스 16강에서 라이프치히를 만나게 됐으며 리그에선 큰 차이로 1위를 유지하며 우승 가능성을 높였다. 그리고 여기서 운명을 바꿔놓는 2월이 찾아왔는데 바르셀로나와의 국왕컵 8강전 경기에서 음바페가 경기 초반 또다시 쓰러지면서 벤치에서 시작했던 손흥민이 경기에 나서게 되었다. 이후 5분 뒤 하피냐에게 PK를 내주는 호드리고, 화면상으론 박스 밖인 것 같지만 아무튼 PK가 선언됐고 레비에게 선제골을 내준 레알 마드리드. 악재가 쏟아지는 상황에서 카마빙가는 개태클을 갈겼고 40분에 강퇴를 당하면서 팀을 수렁에 빠뜨렸다. 음바페 부상에 10명이 된 레알은 뒤지게 처맞기 시작했고 경기 막판엔 비니시우스마저 부상으로 쓰러지고 말았다. 이후 종료 직전까지 맞은데 더 쳐맞은 레알은 급격히 무너졌고 국왕컵 8강 엘클에서 5대0이라는 대참사를 맞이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경기에서 음바페는 최대 4개월, 비니시우스는 최대 5주짜리 부상을 당하고 말았는데 어깨는 무거워졌지만 소니의 진가가 발휘될 시간이 찾아왔다. 먼저 비아레알 원정에서 선제골로 시작한 손흥민은 전반 26분 만에 멀티골을 기록했고 37분에는 해트트릭까지 성공하면서 은비가 빠진 첫 경기에서 해트트릭으로 팀을 구해냈다. 이어지는 25라운드 레가네스전에서도 전반 3분 만에 선제골을 기록했고 전반 13분 멀티골에 이어서 PK로 두 경기 연속 해트트릭을 달성했다. 후반전엔 발베르데의 골까지 도우면서 은비가 빠지자 레알의 왕으로 등극한 대흥민. 다음 경기로 챔스 16강 1차전 라이프치히 원정을 떠났고 이 경기에서도 선제골을 기록한 손흥민은 2대1 상황에서 3대1을 만드는 득점까지 기록하면서 3경기 연속 멀티골로 챔스마저 캐리해냈다. 세비야전에선 새로 영입된 토레이라의 골을 어시했고 추가 득점에도 성공하면서 4경기 연속 득점 행진을 달렸다. 은비나가리 이후 4경기에서 9골 1어시를 기록한 소니는 라리가 2월의 선수에도 선정되는 최고의 시기를 누렸고 비니시우스 복귀 후로는 득점포가 잠시 멈췄지만 3대2로 앞섰던 챔스 16강 2차전 경기에서 72분 쐐기골을 기록하면서 챔스 8강행을 캐리했다. 뮌헨이 광탈하면서 손케더비는 아쉽게 무산됐고 8강에 진출한 레알은 바르셀로나를 만나면서 시즌 1승 1무 2패를 기록 중인 어려운 상대를 만나게 됐다. 한편 리그에선 13점이나 앞서면서 우승이 거피셜로 다가왔고 소니는 2월에 몰아친 골로 득점왕 경쟁에도 나서게 됐다. 4월에도 골어시를 포함한 활약이 이어졌고 챔스 8강 엘클라시코 1차전 경기에서도 베일이 빙의된 듯한 득점으로 결승골을 기록했다. 이 골로 1차전 승리를 차지한 황알은 2차전 종료 직전 호드리고의 골로 4강에 진출했고 4강 인테르만 넘으면 결승 무대를 밟을 수 있게 되었다. 다음은 4월의 마지막 경기 베티스 원정. 소니는 이 경기에서 리그 16호 골과 9어시를 기록했고 최고의 활약과 함께 시즌 마지막 달을 남겨뒀다. 그런데 항상 좋은 일과 나쁜 일은 같이 찾아온다고 했던가. 인테르와의 챔스 4강 1차전 경기에서 하늘을 찌를 듯한 소니의 기세는 부상과 함께 꺾이고 말았고 손흥민이 빠진 홈 경기에서 레알은 무승부를 기록했다. 소니는 최대 3주 부상으로 거의 시즌 아웃이 선언됐고 레알은 2차전 원정에서 무너지며 결승 진출도 좌절되고 말았다. 다행히 리그에선 발베르데 캐리로 연승을 이어갔고 마지막 라운드에서야 복귀한 손흥민은 복귀전에서 팀의 세 번째 득점을 기록했고 어시까지 추가하면서 리그 17골 10어시를 달성했다. 그렇게 이적 첫 시즌 만에 인생 첫 리그 우승을 맛보는 소니. 마지막 부상이 아쉽지만 리그 17골로 득점에선 공동 3위, 도움은 10개를 기록하면서 공동 5위를 기록했다. 시즌 최종 스탯은 총 49경기에서 26골 11어시를 기록했고 무려 황알에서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하는 대업적을 이뤘다. 이렇게 전성기 손흥민의 레알마드리드 이적 스토리를 지켜봤는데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것이니 재미로 즐겨주셨길 바라면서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